왜 또? 아, 왜? 여보!
왜?
<laughs> 여보!
왜?
커피 내려주세요.
그런 자세 마음에 들어.
커피 좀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그런 자세로 나와야지, 마누라가.
슬슬 내려주세요.
아주 마음에 드는 자세야.
아가. 얼굴에 눈곱이 드글드글 지금. 기다려, 아빠 이거. 기다려. 아가. 내 얼굴에 지금 눈곱이 너무 지저분해. 끝!
아이고, 이 가시나야. 가, 가 이제. 자리 가.
왜 아버지한테 알랑방구야?
가, 이제. 가, 가. 가서 이제 딜 봐. 딜 봐. 응? 왜? 응? 왜, 왜? 됐어, 닐 봐. 닐 봐.
안 돼. 오지 마, 안 돼. 안 돼.
으이씨, 벗지. 아이씨, 내 바지. 바지 버렸어. 다솜이 꼬리도. 다솜이 꼬리. 다솜이 꼬리도. 그냥 지워졌네, 그래도. 다솜아, 벗지 먹으면 안 돼요. 벗지 먹으면 안 돼요. 안 돼요. 빨리 가자. 먹으면 안 돼요. 음, 꽃이 예쁘다. 음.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예쁘다. 요즘 꽃값이 좀 싸졌네요.
지금 네, 지금 내려서 지금 거의 다 두 단에 만 원.
어. 아, 진짜요? 그러니까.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이게 최선이다. 음. 열무김치. 열무김치를 담아야 되는데. 어, 어, 맛있게 잘 익었네. 음. 조금만. 만큼만. 헉, 너무 많이 넣었나? 됐어?
음. 음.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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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 금방 폈어. 내가 계란 여기서 깨면 다솜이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
깨는 소리 나면
다솜이 당연히 오지. 엄마 다솜이 뭘로 보는 줄 알아?
뭐 깨본다.
벌떡 일어난다. 이거 진짜 벌떡 일어나.
아니, 사람들이 내 영상 보고 다솜이 계란 깨는 소리에 너무 힘드니까 부엌에서 깨라고.
벌떡 일어나.
네, 여기 왔어요. 예, 여기 <laughs> 이미 와 있어요. 못 살아 정말.
아니 얼마나.
아, 엄마 거야, 안 돼.
아니요. 나도 내일 점심.
마찬가지야. 음.
하루 앞두고 박찬대 원내대표가 퇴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당대표 도전 가능성도 열었습니다.
차기 원내대표 자리를 다투는 김병기, 서영교 후보는 막판까지 치열한 표심잡기 경쟁을 이어갔습니다.
보고 있긴 해.
홍수영 기자입니다.
응?
응.
이재명 대통령의 당대표 시절 이기 지도부 투톱으로 호흡을 맞췄던 박찬대 원내대표. 새 원내대표 선출을 하루 앞두고 연 조별 기자회견에서 위대한 국민과 함께한 영광의 대장정이었다는 소회를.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정권 교체를 이룬 것입니다.
퇴임 직전 이뤄진 삼 대 특검법 공포를 통해 긴 투쟁의 성과를 거두었다고 자평하기도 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차기 원내 지도부.
자꾸 뒤로 처지는 다솜이. 어, 자꾸 뒤로 처져. 너무 뒤로 처져. <laughs> 안 더운데 왜 이렇게 아침부터 지쳤을까? 오늘 안 더운데? 시원한데? 장마 오려고 그러는 것 같아? 끄급해? 우리 다솜이는 습도 감별사지? <laughs> 뒤로 처져, 자꾸. 잘라야 잘 잘랐다고 소문이 날까요? 아, 이거 진짜 어려워. 수박 어떻게 자를까? 되게 웃기지? <laughs> 아, 되게 웃긴다, 이 수박.
자, 다솜이 씨 없는 부분 한번 먹어봐. 맛 어때? 음. 자, 이거 다음에
이천 원 이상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어, 예, 저기다 후원하면 하면 되죠? 네. 아, 그러면 저희는 일단 자, 커피 드실 분, 커피, 커피 드실 분 하나, 커피 드실 분.
음.
오만 원 이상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많이 후원하세요. 아, 직접 우리 또 우리 동욱이 형 바리스타 됐네. 좀 바리스타.
음.
아.
잘 거야.
헤어지자네요. 그 사람 날 떠나갔네요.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다 있겠다. 어, 저는 뭐 필요해 혹시 있어요? 극심한 피로.
음,
극심하진 않아. 내가 너 입맛이 괜찮아.
다네.
입맛 너 미, 미쳐버리겠어. 미쳐버리겠어. 지금 들어가면 안녕하세요. 저희 입병 구내염이 났는데 먹는 약 저희 저희요. 어, 무슨 맘 편하게 먹고 가자.
안 돼. 그만. 안 돼요. 속상해요? 마음이가 안 좋아요? 네, 한 말씀 하세요. 먹어봐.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백 원짜리 티셔츠랍니다. 아, 구백 원?
구백 원이야.
<laughs> 운동복. 구백 원 주고 산. 맛있어? 어때?
내가 주중에 외식을 많이 하지만 내가 지금까지 지주 일주일 내내 먹었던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열무비빔밥 미쳤다.
음, 음.
맛있어?
맛있는데?
엄마.
응? 광고해도 되겠다.
겁내 맛있다.
광고할 걸 그랬나? 근데
이거 맛있는데?
그래?
이겼어요. 이런 거 주는
우리 집 안방 음기가 센 게 아니라 불빛 불빛이 안 좋아.
어두운 거야. 아니, 나도 알아. 그거 나도 알고 있어.
아 근데 아빠 음기가 세다는 게 뭔 소리야?
몰라.
그걸 모르니까. 제일 많이 필요한 게 잠이야?
응.
지하 삼 층에 저 뒤편에 차가 있다는 거 기억해줘. 구백 원짜리 티셔츠래요. 구백 원짜리 티셔츠. 이 층이었어. 아, 지하 삼 층이었나?
지하 삼 층이었어. 나 기억해.
한 번 더 눌러, 두 번, 두 번, 땡땡. 에이, 안 되겠다. 다시. 가자.
잡아! 옳지. 이번에는 용맹했어. 이번에는 용맹했어. 가자, 가자, 가자. 또 잡자.
지가 오늘따라 너무 street, street한 것 같아서 자신감이 막 차오르.
Two chains and rollie, yeah. Two chains and Ice on my neck.
아빠 어딨어? 어? 어, 돌잔치 하고 있다. 그래, 좋다, 오히려.
여기가 음식 종류는 안 많은데 하나하나가 다 퀄리티가 괜찮아.
팔보채 아빠?
응.
왜 팔보채인 줄 알아, 아빠?
왜?
여덟 가지 진귀한 재료들이 들어갔다 해가지고 팔보채.
아, 재료가 여덟 가지야?
근데 아빠 결혼식은 꼭 해야 돼?
응?
결혼식 해야 돼?
결혼식을. 어떤 의미로 묻는 질문인가?
적자 아니야, 근데 결혼식을 하면.
야,
이게 뭐라고? 메로?
응, 메로.
메로?
응,
네. 그리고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응, 응. 잘 가져왔네.
어, 이- 이거 먹으면서 먹으면 무한정 또 들어가.
무한리필이야, 무한리필.
무한으로 또 들어가. 개운해가지고.
나 친구 중에 그 음악 한다고 한 친구 있잖아.
음. 음! 음악?
음악. 슬슬 나온다. 익어야겠다.
나 이제, <laughs> 나 오늘도 리스펙해?
미안한데. 응?
리스펙해?
아, 오늘은 별로.
왜?
왜?
너무 야채가 많다.
야채가 많다고?
이거 소시살레 익힘 정도가 적당해. 방금 거 살짝 overcook 됐었잖아.
응.
근데 이걸 딱 적당해.
지금 새로 나왔어?
나, 나 지금 오버쿡이야.
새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살짝 지금 어 지금 방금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야들야들하고 식감이 되게 좋아.
지난번이 더 고기는 맛있었는데?
응?
무슨 거지 이건?
아닌데?
학교 나왔냐고 물어보면 누나는 막 응?
방학은 어디 나왔어요? 퍼센트 영어수. 우리 학교 선생님, 화학 선생님 아직
공부 잘하는 지역이 어딘지 알- 알지? 어? 어디? 서울이잖아. 서울? 그럼 두 번째로 제일 공부 잘하는 데가 어딘지 알아?
제주도.
대구.
제주도.
어, 그럼 제주도가 몇 위일 것 같아?
아, 근데 이번에도 아니, 엄청 올랐다고.
제주도 아마 전체 삼 등이야. 경기도보다 높아, 제주도가.
그러면 국제학교 있어서 그런가?
아니 제주도가 엄청 올라.
근데 팔, 어머.
제주도 국제학교 때문에 그래.
제주도가
근데 팔보채 왜 맛있다는지 알겠다.
그치?
응, 맛있다. 먹어봐, 이거 먹어봐.
진짜 일단 먹어봐. 이건 또 좀 먹어봐.
나 새우는 안 먹고 죽순을 먹을래.
이거 진짜.
아빠 양갈비 먹고 있어.
맞아, 여기 리얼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알아? 여기는 제로 펩시가 없네.
있는데?
제로 펩시 있는데?
제로 아닌데 이거 라임인데?
제로라고 안 써, 안 써 있는 거 안 보여?
아, 괜히 가져왔다.
챙겨. 장난 아니지, 디저트. 아직 여유 있잖아.
두 시까지야?
원래 내 생일 때는 어디 갔었지?
음! 음!
아빠 생일 때 어디 갔었어, 아빠?
거기 또 녹소 갔었나?
아니야.
녹소 갔었네.
몰라.
그것도 내 돈 내고 갔네, 녹소.
몰라. 말하지 마.
생일은 국주집.
음!
아빠 생일이 녹조 갔었나?
생일은 어디 갔었지?
간장게장.
아, 간장게장. 간장게장 갔었다, 맞다.
음!
그때 간장게장도 무지하게 먹고 왔는데?
이것도 맛있어. 새콤하니.
왜?
고깃집은 오히려 촌스럽다.
왜? 어?
그쪽 라인이 대구, 그래, 두 여자가.
네가 이-
엄마 이거 먹다가 육회도 먹을래?
나 이제 육회 안 먹어. 나
내가 엄마 주려고 진짜 튀겼는데.
먹어.
당신 내 거 브리치즈 하나 먹을래?
아니, 아니, 아니.
엄마는 내가 봤을 때 미식 쪽은 아니야.
왜?
저거 무작정 많이 먹는 폭식. 맛을 음미하면서 먹는 미식.
엄마는 뭐야? 혹시?
난 미식. 아니 아니 아빠가 오히려 잡식이야. 아빠는 진짜 잡식이야.
너네 아빠 잡식이야.
안 돼?
아니 붕어빵가 뭐가 있어 하나.
그게 개뿔 지한이고 누나가 말한 건 솔직히 말하면 뭔지 몰라.
아 미안한데 사자성어 나 이백 개 외운 사람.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엄마.
브리치즈.
자.
아, 너무 예쁜데? 벌들이, 벌들이 모여있어. 귀통품. 응. 더럽잖아, 바닥이.
왜?
이 바닥 흙이 너무 더럽잖아.
왜?
그래도 이렇게 바, 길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건 아닌 거 아니야?
왜?
더러우니까. <laughs> 풀냄새 맡고 흙도 시원하고.
자기 좋대. 응. 응.
<laughs>
One, two, three, four!
야, 왜 이렇게 깜깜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오! 센스 있는데?
미니 케이크야.
와, 센스 있다. 좋다, 좋다. 뭐야, 이거는.
<laughs>
고맙습니다.
생일.
와.
이거
야, 종이백 너무 좋은 거다.
방에 가가지고 가방 들고 나와. 아빠 갖고 나와. 아버지 선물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따다다단따. 어, 이쁘다. 이 색깔 너무 예쁘다.
어, 색깔 이쁘다.
예뻐.
야, 이거 니네 엄마 이거 봤던 색깔인데.
아니, 엄마 진한 색깔로 살까? 연한 색깔로
아니, 니네 엄마 이거 봤.
찰떡이다 완전.
찰떡이다.
웬일이야.
아니 이건 진짜 니네 지난번에.
엄마 근데 완전 잘 어울려. 엄마 진짜 완전 찰떡이야.
어, 씨.
아빠 안 들어가.
하지마, 하지마. 내 거야. <laughs> 싫어. 싫어.
다음에 공기반장.
아, 귀여워.
음.
옆으로.
비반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비반대?
살짝 진한 것도 있긴 했거든? 근데 밝은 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엄마 옷이랑 옷들이랑.
그렇다. 나 흰색을 많이 입으니까.
응.
예쁘다.
딱 여름에 끼기
너 벗어봐, 너. 아이, 너 말고 누나.
배 아프잖아, 엄마.
미안해. 나.